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 광희입니다.
안녕하세요, 광희입니다.
광희입니다. 오늘의 청춘 광희에서는요, SNS, 즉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. 에스엔에스는 나를 나타내고 또 다른 사람과의 소통을 위해서 만들어졌어요. 그런데 요즘은 뭐 대외 활동을 위해서, 취업을 위해서, 뭐 하다못해 대인관계나 애인을 만들 때도 에스엔에스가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버린 것 같은데요. 두 분은 어떤 에스엔에스를 이용하고 있나요?
카카오톡, 유튜브, 인스타그램, 트위터,
저도 지금 제 핸드폰에는 유튜브, 카카오톡, 네이버 다 깔려 있습니다.
<laughs> 네이버.
음,
과거로 넘어가면은 페이스북이나 그 전이 싸이월드, 그 전 이제 버디버디로 이용을 했습니다.
음. 아니, 지금 이야기만 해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추억이 많은가 봐요.
저는 일단 SNS 자체를 제가 SNS 글 올리거나 이렇게 하려고 깐 게 아니라 제가 아무래도 특정 아이돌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아이돌 소식을 들으려면 그런 매체가 필요하더라고요. 감정, 제 생각을 이렇게 남에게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끄러운 것 같고 이걸 왜 남이 알아야지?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이게 흑역사로 남을 것 같기도 하고 뭐 하트 막 이런 거에 되게 연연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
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듣, 막 관심 있게 바, 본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고, 한 감독님께서 에스엔에스는 인생의 시간 낭비라고 <laughs> 그렇게
음, 맞아. 맞아요.
아,
말씀하셔 그게 너무 감명 깊어서
아, 그 감독님이 누군가요?
그 알렉스 퍼거슨 감독님이라고.
어, 저도 이제 글을 올리는 것보다 스토리라고 해서 이십사 시간 지나면 이렇게 사라지는 그런 걸 진짜 자주 올려요.
어,
거의 매일 하루에 하나씩은 올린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스토리라는 기능이 어, 흑역사가 되는 걸 방지해주는 한편 이제 막 싸이월드에도 사진 많이 찍고 올려서 막 그때 한창 유행했던 그런 막 선글라스나 뭔지 알아요?
눈물 색깔.
어, 눈물 셀카 막 그런 거를 했어서 전 진짜로 눈물 셀카도 올려봤거든요. <laughs> 음,
굳이 그렇게까지 남들한테 보여주기 식으로 내가 우는 것까지 그 순간을 감정에 솔직하지 못하고 음. 보여주기 식이 의미가 있나. 그다음에
저를 저격하는 것 같군요.
자꾸 이게 하다 보면은 비교를 좀 많이 하면서 자괴감이 많이 드는데 왜
음,
맞아요, 맞아요.
하는지가 좀 많이 궁금한 것 같아요. 뭘 할 때마다 얘는 이거 했는데 나는 뭐 하고 있나.
음.
좋은 거 올리잖아. 나 뭐 샀다. 뭐 이걸 했다. 근데 되게 그거 보면서 부러워서 자괴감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또 자극을 받기도 하는 것 같고 이 마음에 가진 생각이랑 글로 직접 써보면은 진짜 차이 나잖아요. 근데 어떻게 저렇게 정갈하게 잘 쓸까?
어쩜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 게 없을까?
음,
자기 뭐 남들도 안 궁금한가? 저는 호기심이 진짜 많아서 에스엔에스가 시간을 엄청 많이 뺏기는데 이제 시간을 더 나보다 효율적으로 쓸 것 같아서 좀 멋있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
에스엔에스가 뭐 대인관계나 진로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느끼시나요?
어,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에스엔에스로 맺어진 관계가 과연 오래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,
조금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하는 애들은 자기들끼리의 그 관심사를 공유할 수도 있는 거고 트렌드 자체를 따라가기가 안 하다, 안 하면 따라가기가 힘들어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에스엔에스는 조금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 음, 그렇죠. 음,
저는 대인관계보다 이런 진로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다고 느꼈는데요. 지원서를 보면은 SNS 계정을 다 쓰라고 하고 팔로워가 각각 몇 명인지 평균 좋아요가 몇 개 정도 되는지를 다 적으라고 해서, 근데 이제 이런 거 합격해가지고 활동하는 사람들 거를 이제 찾아서 보면은 다 팔로워가 막 몇천 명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들만 뽑아주다 보니까 우울하더라고요.
어, 되게 필요하네.
정말 지원서 열심히 썼는데 안 뽑아주셔가지고.
음,
오늘 하루를 해시태그로 표현을 해서 끝내보면 어떨까요?
샵 전남일보, 샵 녹음, 샵 감기, 샵 혼남, 샵 구박, 샵 이수민.
아, 제가 그렇게 혼나고 <laughs> 구박을 했나요? 아, 음,
문장형으로 되게 많이 하니까 한번 그걸로 해보겠습니다. 샵 오늘은 샵 전남일보 <laughs> 녹음 중 샵 아 취업하기 힘들다 샵 에스엔에스가 뭐지 샵 해시태그 이렇게 쓰는 게 맞나?
오오티디 이런 거 하나 해놓으면 사람들이 다 눌러보거든요.
아 그렇군요.
모든 사람들이.
아, 아
그래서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오오티디 하나로 끝을 내겠습니다. 지금까지 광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